안녕하세요. 대담한 부산 조면주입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에 따라 내년부터 변화되는 정책이나 제도들도 속속 발표되고 있죠. 자, 그 가운데 하나를 살펴보면 내년부터 국공립 고교의 교원은 원칙적으로 자신의 자녀와 같은 학교에 재직할 수 없게 됩니다. 자녀와 같은 학교에서 근무하는 것이 불가피할 경우엔 학생 평가 업무에서 완전히 배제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내년부터 변화되는 다양한 정책들로 좀 더 투명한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부산 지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분들을 만나보는 대담한 부산. 오늘 함께 하실 초대 손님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대담한 부산 오늘의 초대 손님은 시 읽는 문화의 김윤아 이사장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목소리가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죠?
아, 어, 별로 안 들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 시 읽는 문화의 이사장님이신데요.
<laughs> 네.
시 읽는 문화가 어떤 곳인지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시 읽는 문화는 어, 시 읽기를 통해서, 다양한 시 읽기를 통해서 어, 시낭송 문화를 전파하는 단체입니다.
네.
어, 시는 문학이자 예술이고 또 낭송은 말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의 시 읽기를 통해서 말의 힘을 스스로 또 경험하고 또 마음속으로 느끼고 전달하고 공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는 시낭송 행복나눔이란 단체를 만들었고요.
어.
또 이천십팔 년도에는 법인으로 활동하면서, 어, 학교에서는 인성을 전파시키고 또 병원에서는, 어, 시낭송으로 치유를, 네, 이렇게 다양한, 어, 방식의 어떤 시읽기를 전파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네.
네.
이 시낭송을 통해서 마음을 치유하고 또 인성교육과 나눔을 실천하고 계신데요.
네.
이사장님께서 처음에 시낭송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신 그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제가 중학교 때부터 시 읽기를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어, 제가 무남동녀이고 또, 어, 부모님들이 맞벌이를 하시다 보니까 마음이 많이 외로웠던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이제 마음이 외로우니까 어, 뭔가 대화할 상대를 찾았었는데 그게 시였었고, 이게 시가 친구가 되었습니다.
음. 아. 네.
네. <laughs>
그러면은 그때부터 계속해서 시를 읽고 또 낭독을 하면서 지금까지 그러한 것이 이어져 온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 시 읽기를 좋아했었었는데 집에 이제 설거지를 하면서도 시를 읽고, 네, 길을 다니면서도 시를 읽고, 네, 목욕을 하면서도 시를 읽고, 이렇게 어느 날 이제 시낭송 대회라는 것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와. <laughs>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어, 한번 나가서 이제 나가보자고 했는데 그것이 우연, 우연하게 또 이제 운이 좋게도 어, 대상을 받다 보니까 그래서 전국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시 낭송가 이전에는 어떠한 일들을 좀 하셨습니까?
네, 저는 이십 년 동안 간호사로 근무했고요.
아, 네.
네, 지금 현직의 어, 간호대에 예, 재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이십여 년간 간호사로 지내시다가 이제는 시 낭송을 주업으로 하고 계신 거군요.
어, 주업으로 하고 있는 게 맞겠죠.
네.
그런데 이제 모든 시선을 시낭송 쪽으로 어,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학교에서는 간호대 강의를 하면서도 시낭송과 좀 접목시킨 인문학 강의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간호 철학 과목을 가르치시면, 가르치면서 어, 철학적 시읽기를 한다던가 또 다문화 가정을 다문화의 이해 이런 과목을 가르치면서 시로 다문화 이해하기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있기도 합니다.
음. 네. 아. 네.
네.
사실 간호학과 공부라는 것이 굉장히 외울 것도 많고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시와 접목을 해서 강의를 하시면은 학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laughs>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아, <laughs> 네, 학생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특히 간호대 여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네, 감성적인 접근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인문학과 그리고 어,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접목시켜서 어, 새로운 어떤 시선을 바라보게 하고 또 따뜻한 시선을 길러내는 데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간호사로서 어떤 몸과 신체의 아픔을 치유하셨다면 또 시낭송을 통해서 어떤 정신적인 또 마음의 치유를 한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또 같은 쪽의 일을 이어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간호학이라는 것이 돌봄의 학문이라고 생각하고 또 배려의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시낭송의 어떤 밑바탕이 간호학이 됐기 때문에 어, 시낭송을 하면서 되게 따뜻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네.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이 시낭송이라는 것이 그냥 시를 낭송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분야와 접목시킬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시낭송의 힘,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네, 시낭송의 힘은 어, 시와 낭송의 힘인데요. 시는 아까 예술이자 문학이라고 했고요.
네.
또 낭송은 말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술의 힘과 말의 힘이 이렇게 접목되다 보니까 훨씬 더 다른 것들보다 더 효과적으로 어, 사람을 변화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시를 많이 읽긴 읽거든요.
네.
근데 이 시를 읽는 것과 낭송하는 것은 어떻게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시를 읽을 때는 그 정보의 어떤 전달이라던가 어떤 정보의 이해 그런 측면도 있다 읽는 것이고 낭송은 조금 더 어, 자기 호흡과 리듬에 맞춰서 어, 이렇게 감흥을 살려서 읽는 것이죠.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어떤 자기 내면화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더 예술적인 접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앞서 시 낭송의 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시 낭송을 이렇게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좀 뭔가 변화되는 것을 좀 느끼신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네. 어, 저는 정말 기적적으로 되게 많이 느꼈는데요.
네.
실제로 어, 심신일여라는 말이 있는데 어, 마음과 몸은 하나다라는 말인데 어, 실제로 제가 이제 위하수증도 있었고 불면증도 있었고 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좀 많이 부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음.
근데 시낭송을 하면서 정말 어떤 긍정적인 힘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 또 제가 어, 기분이 다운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어, 회복 탄력성도 가장 좋아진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시낭송 전도사가 된 거죠. 예, 그래서 많이 전파를 하고 있는데, 어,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도, 어, 제가 이제 피드백을 많이 해보면, 어, 부부싸움을 안 한다.
네. <laughs> 네. 음. 아, 시낭송을 배우고 나서?
어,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어, 관계가 참 좋아졌다. 그리고 표정이 아름다워졌다.
네.
이런 말들도 많이 듣습니다.
아. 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데도 이런 일상적인 말씀들이 어, 시를 낭송하듯이 항상 웃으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배우신 분들도 사실 우리가 시를 낭송하면 큰 소리로 딱딱하게 하질 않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도 뭐 가정에서도 남편에게 시 낭송하듯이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러니까 부부싸움이 확 줄어들 수가 있군요.
네. 네. 네, 아이들에게도 해주면 좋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 앞서 그 우리 이사장님께서 시낭송 대회에 나가서 당당히 대상을 수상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전국적으로 봤을 때 시낭송 대회가 한 몇 개 정도나 있습니까?
네. 어, 작년에 조사해 본 결과로는 한, 어, 백여 군데 정도 있었었는데요.
아, 네.
예. 그래서 더 많은 대회들이, 사소한 대회들이 더 많이 있는 걸로 추측이 되고요. 어, 사실은 이제 이천 년대 초만 해도 시낭송 대회가 별로 많이 없었습니다.
네.
손꼽힐 정도였는데 지금 그렇게 많다 보니까, 어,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인문학적인 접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이 시낭송의 어떤 그 장점이라는 것이 자기를 표현하는 것. 시기 때문에 어, 그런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자기 상처 치유 이런 것도 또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배우러 오시는 분들의 그 주로 연령대라던가 뭐 어떠십니까?
네. 네. 아, 연령대는요, 젊은 사람들보다는 사십 대 이후의 분들이 많으시고요.
어. 네.
어, 칠십 대까지 있으십니다. 그래서 다양한, 예, 중년계층의 분들이 어, 놀이 문화라고 좀 해야 될까요?
아, 네. 음.
예, 품위 있는 놀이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취미 활동으로 시낭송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게 배워서 또 봉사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것으로 아는데요.
네. 아, 그렇죠. 네. 저희 이제 단체에서도 어, 장애인 협회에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찾아가는 시낭송회, 또 카페 시낭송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낭송 문화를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시낭송, 어, 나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그런데 나는 목소리가 안 따라져.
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가능할까요?
네, 대부분 이제 자기 목소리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네.
이제 우리 아나운서님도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잖아요. 이렇게 연습의 과정을 통해서 많이 좋아지고요.
네. 아.
또, 어, 소리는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마음을 일으키셔서 하시면, 어, 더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를 눈으로 읽으시는 것보다는 소리내서 읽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요.
네, 네.
소리내서 읽는 연습을 하면은 점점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말씀인데, 어, 김윤아 이사장님만의 어떤 시낭송의 특징이라고 할까요?
네.
좀 시낭송을 잘할 수 있는 노하우도 좀 알려주신다면은요.
<laughs> 네, 일단은 시낭송을 이 남의 얘기라고 생각지 마시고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서 이렇게 낭송을 하시다 보면, 어, 이야기처럼 시낭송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 이제 시낭송의, 어, 주변 분들이, 음, 좀 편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 이제 말을 할 때요.
그러면은 예. 아. 음.
음, 흔들리며 피는 꽃과 흔들리며 피는 꽃.
음. 아.
근데 어떤 쪽이 좀 편안하신가요?
후자가 더 편안하게 들리는데요.
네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어떤 정보 전달을 위한 자음자 발성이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어, 모음을 더 어, 부드럽게 연결하는 발성입니다.
아. 네.
그런데 이제 보통 이탈리아에서 창법 중에서 이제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해서 레가토 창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모음을 좀 연결해 주는 것이죠.
음. 네. 네.
예, 저는 시낭송이 노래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모음 발성을 조금, 어, 많이 이어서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부분이 좀, 어, 편안함을 주고요.
네.
실제로 일단 모음 발성으로 한, 어, 소리들이 치유의 효과가 있다는 것이 논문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네.
아니, 모음 발성이라는 그 표현 자체가 조금은 어렵게도 느껴지는데요. 좀 쉽게 풀어서 조금은 뭐 우리가 이제
네. 네, 우리가 노래를 할 때 발성 연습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어떻게 발성을 하나요? 아에, 이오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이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아에, 이오 이런 것들이 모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음자, 음, 어, 청산도라고 했을 때는 자음자 치읓, 히읗, 디귿 이것을 강조하면서 말을 하는 것이고, 청산도 이렇게 했을 때는 네, 모음을 더 이어가지고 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노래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네.
우리 아나, 아나운서님 발성은 자음자에 더 가까운 발성이시죠? 정보 전달이니까요.
아, 그렇군요.
네네.
이렇게 비교를 해서 들어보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뭐 여기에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예. 아, 이사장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그 시 한 구절 좀 낭송을 <laughs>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갑자기 이 구절이 생각나네요.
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네, 이런 십구절인데 어, 순간순간마다 이제 좋은 십구절들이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던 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애송시, 뭐 별에는 밤이라던가 즐거운 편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제가 즐거운 편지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네.
즐거운 편지, 황동규. 내 그대를 생각함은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지고 바람이 부는 일처럼 사소한 일일 것이나 언젠가 그대가 한없이 괴로움 속을 헤매일 때 오랫동안 전해오던 그 사소함으로 그대를 불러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까닭은 내 나의 사랑을 한없이 잇닿은 그 기다림으로 바꾸어 버린 데 있었다. 밤이 들면서 골짜기에 눈이 퍼붓기 시작했다. 내 사랑도 어디쯤에선 반드시 그칠 것을 믿는다. 다만 그때 내 기다림의 자세를 생각하는 것뿐이다. 그동안에 눈이 그치고 꽃이 피어나고 낙엽이 떨어지고 또 눈이 퍼붓고 할 것을 믿는다.
아, 정말 눈을 감고 들어봤는데요. 이 가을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시가 아닐까 싶고요.
<laughs> 네, 가을이 그쵸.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네요.
가을의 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네.
어떤 자기 성찰의 의미로 시를 읽으셔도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 이사장님께서 음, 어릴 때부터 시를 굉장히 많이 읽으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 어린 소녀의 감성에서 좋아했던 시도 분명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어릴, 어린 마음에서 어, 중학교 때 이제 또 행복이란, 유치원의 행복이란 시도 좋아했었었고요.
네. 아, 네.
네, 별에는 밤, 서시 뭐 이런 거 우리가 주로 알고 있었던, 그래서 교과서의 시를 많이 외웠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그때의 감성을 좀 떠올리시면서 너무 좋아서요.
네.
하나만 더 좀 낭송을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긴 걸로 하면 안 되고 짧은 걸로 해야 되죠.
네네.
네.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아, 저는 더 기다려지는데요. <laughs> 아, 너무 짧게 끝나서 좀 아쉽습니다.
네. 아, 네.
네. 어, 정말 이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게 되고요.
네.
그냥 우리가 시집을 눈으로 봤을 때와 아, 또 낭송하는 것을 귀로 들었을 때 굉장히 또 차이점이 느껴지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소리 내서 읽으시면 훨씬 더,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눈으로 읽는 것보다는.
아, 그래요.
네.
네. 아, 뿐만 아니라 뭐 올해 초에는 전국의 어떤 장애인들을 또 함께 할 수 있는 행복나눔 시낭송 경연대회도 개최를 하신 것으로 아는데요.
네.
어떤 행사였습니까?
어, 제가 이제 국제장애인협의회에서 시낭송 아카데미를 맡고 있다 보니까 장애인들과 많이 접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런데 간호사로 이렇게, 이렇게 아픈 분들을 접하는 것과 어, 또 많은 차원이 다른 부분이 또 있었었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국제장애인협의회 강충걸 회장님의 어떤 그 도움으로 아, 전국에 있는 신앙수, 아, 전국에 있는 장애인들을 모아서 함께 이렇게 대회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네.
그분들한테 희망을 주고 또 용기를 주고 또 같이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어, 삼 년 전에 제일 회 그 최초로 전국 장애인 시낭송을 했었, 대회를 했었었고요.
음. 네.
그리고 올해 제 그 이 회, 어, 장애인 대회를 했었었는데, 어, 서울에서 휠체어를 차고 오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네. 어, 네.
네. 어, 광주에서도 오시고, 네, 다양한 지역에서 이렇게 오셔서 낭송을 하셨고, 또 이제 그 우리가 자폐증, 예, 자폐 장애인이라던가 뇌병변 장애인 이런 분들도 오셔서 하셨는데, 아, 참 배울 점이 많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분이, 그분들이 한 편의 시를 외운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또 자기를 극복하고 표현하는 과정에서, 어, 비장애인 입장에서도 참 많은, 어, 배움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시를 통해서 또 장애의 벽을 넘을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낭송 대회를 하다 보면은 그 시를 다 외워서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대부분은 이제 보고 읽는 경우를, 어, 낭독이라고 하고요.
아. 네.
대부분 이제 외워서 하는 경우를 낭송이라고 하는데, 어, 많이 외우셔야지 자기 감정이 또 잘 드러나기 때문에 낭송 대회에서는 어, 낭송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런 의미에서 또 장애인들이 그 시를 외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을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더 감동적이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요, 예, 이 시낭송, 이렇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벽을 허무는 그런 소통의 창구 역할뿐만 아니라 이 시낭송이라는 게 어떤 음악이라던가 미술, 무용 등 다른 장르와의 어떤 콜라보레이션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시낭송을 일반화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장르와 콜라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실제적으로 이제 어떤 가수와 어, 시와 노래가 중간에 있는 그런 이제 시노래 같은 것들 많이 하게 되고, 우리가 노래방에서도 대부분 좋아하는 노래 중에 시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네. 네네.
이제 이런 것들도 있고요.
진달래꽃.
어, 그렇죠. 마야의 진달래꽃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어, 이별 노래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많습니다.
<laughs> 네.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시노래를 해서 조금 더 친숙하게 접근하는 방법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이제 그 시화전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시화전 그림과 그리고 시가 같이 있는 것 이런 것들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네네.
어, 그 시월 오일 날이 이제 부산 시민의 날이었는데 그때 이제 또 국립국악원 춤추시는 분과, 분과 함께 이순신 시극을 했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어떤 무용과 또 어, 영상과 시가 결합된 그런 형태의 시극, 입체적인 시극을 했을 때 훨씬 또, 어, 그 대중들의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네.
어, 그냥 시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다양한 분야와 함께 접목되니까 굉장히 그 시너지가 크게 발휘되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서 사실은 가까운데 드라마에서도 시를 접할 수 있고 영화에서도 시를 접할 수 있는데 아, 시는 어렵다라는 어떤 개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떨쳐버리시고 네, 애송시집을 한 권 사셔서 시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 그러면 이사장님 계속 시를 많이 읽고 낭송을 하신다고 하는데, 아, 나도 한번 시를 좀 써볼까?
네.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어, 실제로 시를 어, 시라기보다는 좀 끄적거려 본 적은 많고요.
네.
최근에는 하는 작업이 어, 유명 사진 작가의 사진을 보고 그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어, 시를 써보는 것을 하고 있는데 한 백 편 정도 이렇게 썼거든요.
아. 네.
예, 훨씬 더 어, 이제 글을 쓰기가 좀 편하고 자료가 제 생각이 좀 많이 정리가 된 듯한 느낌이 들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것도 콜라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어, 또 언젠가는 또, 어, 그 포토포엠이란 주제로 이렇게 책을 내고자 하는 어떤 계획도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시낭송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창구들도 있습니까?
어, 네. 저기 다양하게 이제 있는데요. 저 이제 제가 하는 곳은 어, 시읽는 문화라는 곳에서 어, 시낭송가 자격증, 또 다양한 그 아카데미 과정, 그리고 시낭송 예술지도사라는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또 배움의 기회를 마련할 수 있고, 어, 여기뿐만이 아니라 찾아보시면 되게 다양한 곳에서 시낭송 가르치기도 합니다.
음. 아, 네. 그래요.
네.
관심 있는 분들도 찾아서 한번 배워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이 시낭송의 힘과 매력을 보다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하시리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십니까?
어, 일단은 시낭송의 일반화 그리고 시낭송의 전문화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음.
시낭송, 시낭송의 일반화를 위해서는 어, 좀 더 찾아가는 시낭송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요즘 이제 인문학에 대한 관심들이 많은데 어, 공연과 인문학을 접목한 것. 그다음에 어, 시라는 것이 치유의 효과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시 처방전 이런 개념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네.
시낭송 전문화를 위해서는 시낭송과 제가 자격증 과정을, 양성 과정을 어, 개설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시낭송 전문가 과정, 그리고 낭송예술 지도사 과정 이런 것들을 진행을 보급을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시낭송을 하시고 그런 문화 보급, 장르의 어떤 탄생 이런 것들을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보급을 위해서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아, 조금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서 예, 한 말씀 <laughs> 남겨주신다면은요.
네. 네. 어, 시를 읽으면 상처도 꽃이 된다. 그래서 시라는 것이 마음의 상처와 그리고 어, 육신의 상처 이런 것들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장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한 권의 시집을 사서 이 가을에 어, 시를 읽기 좋은 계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시면 어, 마음의 어떤 치유와 평안과 안정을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요. 아, 오늘 이사장님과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저도 시 한 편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퇴근하는 길에 시집 한 권 사서 깊어가는 가을 또 이 시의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읽는문화 김윤아 이사장과 함께했습니다. 최근에는 일상 속에서 예술을 즐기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죠. 꼭 전문적이지 않더라도 간단한 악기 연주를 한다든지 그림을 그린다든지 꽃을 배우는 등 자신의 취미에 따라 일상에서 보다 쉽고 편하게 예술 활동을 즐기는 건데요. 이러한 예술 활동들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또 마음의 안정을 키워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취미 생활로 보다 행복한 일상 꾸려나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대담한부산, 저는 조면주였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